안녕하세요. 가을이 아름다움을 속삭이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색 단풍들이 상쾌한 아침 공기와 함께 우리에게 가을의 축복을 선물하는 듯 합니다. 계절이 산을 넘어 이제 낙엽이 물든 길 위에 첫 얼음이 찾아올 것입니다. 마음속에 차가운 바람이 불지 않도록 따뜻한 온기 채워가면서 이번 한 주도 마음 든든하고 힘차게 걸어가시기를 응원합니다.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김동혁 작가입니다. 쉬운 인생. 자전거로 내리막길을 내려가듯 쉬운 인생은 없다. 헉헉대며 자전거를 타고 오르막길을 올라가듯 인생은 쉽지 않다. 자주 힘들거나 큰 힘듦이 찾아온다. 계절이 바뀌는 것보다 더 자주 좋은 순간은 짧고 힘든 순간이 찾아오기도 한다. 쉬운 인생이라기보다 쉽지 않은 인생이라고 더 자주 느끼게 된다. 쉬운 인생이 살고 싶어질 때 가끔 모든 걸 내려놓고 도망가면 쉬워질 거라 생각들지만 그마저도 쉽지 않다. 그래서 쉽지 않은 인생을 매일 살아가는 사람들은 용기 있는 사람, 있는 사람들이다. 그 용기로 쉽지 않은 순간에도 희망을 소망한다. 아무도 모르게 매일 당당히 내고 있던 용기는 높은 언덕을 오르게 한다. 높은 언덕을 올라 그동안 보고 싶었던 풍경을 보여준다. 숨이 차다면 언덕을 오르는 중이고 언덕은 곧 끝난다.
글 구성 윤오백, 낭송 이온겸. 오늘의 노래 에스지 워너비가 부릅니다. 라라라.
그대는 참 아름다워요. 밤하늘의 별빛보다 빛나요. 지친 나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줄 그대 품이 나의 집이죠. 세찬 바람 앞에서 꺼질 듯한 내 사랑도 잘 참고서 이겨내줬어요. 정말 눈물 나도록 고마운 맘 하나요. 그댄 내 곁에 살아줘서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가 그대에게 부족한 걸 알지만 세월을 걷다 보면 지칠 때도 있지만 그대의 쉴 곳이 되리라. 사랑해요, 고마운 내 사랑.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둘이서 랄랄라. 그대 처진 어깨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잘해준 것도 없는 나라서 그대의 고운 손이 세월에 변했어요. 못 지켜줘서 미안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가 그대에게 부족한 걸 알지만 세월을 걷다 보면 지칠 때도 있지만 그대의 쉴 곳이 되리라. 사랑해요 고마운 내 사랑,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둘이서 랄랄라. 고마워요 고마워요 그대 자신보다 나를 아껴준 사랑. 세상이 등 돌려도 누가 뭐라고 해도 내가 그댈 지켜줄게요. 사랑해요 소중한 내 사랑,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둘이서 랄랄라. 그대 품이 나의 집이죠 영원히. 랄랄라.